잠만이라고 하시네요. 한 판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음.
아, 미친.
루드빅 있었어?
음.
봤는데 루드빅이 최대 사거리에서 궁 쓰고 갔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둘이에요.
우리 핵, 우리 핵.
딱 진짜. 오, 이게 안 죽어? 야, 진짜 아깝다 저거. 오, 나이스.
두 핵.
루드빅. 오, 핵 중앙. 아, 론 미친 새끼야. 막발.
론 개피임, 그리고.
오케이. 아, 아이작 줄걸.
저 타워 옆에 브루스.
<laughs> 아이작 개피였구나.
아, 공도품 괜히 했다. 론 또 개피. 계속 위로 그냥 론 견제를 못 올 거임. 아, 죽었어. 론, 론 죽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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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 지뢰 씨. 아, 지뢰 우리 팀.
깜짝이야.
여기, 여기. 나 우지 없음.
어, 어, 웨슬리랑 저랑 같이 걸렸어요.
이쪽으로 나가야 돼. 벨저공 아직 없은데?
브루스 잡았음.
이거 딱?
쟤 죽었어.
아, 아이작, 아이작 빨려 들어가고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갈게요, 바로.
음.
궁 없고.
어.
뭐야, 왜 올라가 있어요?
아!
아, 트루퍼 이거 한번 보낼까?
한번 보내야겠는데 버프 걸렸으면 어, 한번 보내자.
음, 보내야겠다.
못 잡으니까.
느, 느그액? 느그액?
아, 누구, 오케이.
아니, 씨발 반잡인데 이게 걸려?
나,
아, 걸렸어요.
알았어.
그런 컷.
아, 잡혔다. 나는 왜 저 타이밍을 못 맞추냐?
아이고. 브루스 조심.
웨슬리 짤?
아이. 아, 브루퍼.
아, 트루퍼.
아이고 벨저.
잠깐만요.
뭐, 뭐 했다고 벌써 나가?
잡았다.
어, 야, 카이 괜찮은데? 지금? 여기, 여기 로드빅.
오케이.
아, 컴벨저 꺼져라. 물었어? 아이고.
로드빅 개피.
여러분, 저 일 번 밀러 갈게요.
어, 아우, 렉. 나가자. 우와, 왜 시바랑 미아 들어왔어.
오, 씨. 아, 저분 또 미아하네.
뒤져! <laughs> 어!
존경합니다.
시바랑 미아 들어왔어요.
음.
나는 신경 쓰지 말도록. 내가 알아서 살아올게. 집안은.
나이스.
났어.
뭐야, 너무 잘하시잖아.
고민했어. 저거 막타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존나 고민했는데 <laughs> 잡을까 말까가 했는데.
그래서 피눈물 흘렸을 듯.
<laughs> 이거 이제 루드빅.
맞아, 오른쪽에 박스 두 개 다 안 깨져 있어요.
음.
부탁드립니다.
나간다.
시바 들어왔으니까 조심하시고.
몇 분이야?
저희 삼십사
삼십삼 어, 씨발,
오야, 이 새끼.
분이에요.
아, 저기 있다.
씨발, 씨발, 있어.
음, 오케이, 오케이.
먼저 들어가.
아, 어서 오십시오.
화장실 갔다 올게. 음.
씨발, 여기 박스 뒤에.
어? 아 씨발 에반데?
반드시 잡는다.
이제 번지하려고 그러네.
어, 씨발 죽었어. 어.
밀러스.
음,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음.
계단이래.
충분합니다.
어, 그래, 걸린다. 애들 들어와서.
음, 그러게.
이야.
음, trooper 있지, 뭐야. 우리 우리 쪽이 때문에. 하하, 이거, 센트리가 깔려있으니까 시야 안 반다? 어, 여기만 좀 조심해.
Trooper, 내가 잡습니다. 반드시 잡는다.
뒤에, 뒤에, 뒤에.
Aerial drive.
시바 왔다 갔어요, 여기.
아씨.
시바 일로 갔,
아, 스플렉스.
저기 중앙으로 갔다, 시바.
안 쓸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바로 쓸걸, 그냥. 에라이. 돈 날렸네, 돈 날렸어. 트룹 뭔지 확인한 사람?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못 봤습니다.
전투예요.
씨발 여기 있어.
어, 씨발 근처 근처.
어, 씨발 여기 있어. 씨발 이쪽.
갔다. 자, 밀게요.
레그람.
잡기 안 한다, 황야.
레그람 사셈.
네.
나 저거 막으러 갈게.
음.
오케이, 잡았고. 갑니다.
Aerial drive. 반드시 잡는다. 충분합니다.
슬슬 다시 풀이 돌 때가 됐는데.
부탁드립니다.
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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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게.
이거까지만 치고 갈게요.
좀만 더 긁어도 돼.
아, 오케이.
루드빅 계속 오른쪽이랑 센터 끌고 있었거든?
뿌리만, 어, 음, 뿌리 조심하고.
반드시 잡는다. 고맙습니다.
음, 시바 나올 때까지 더 밀어도 돼.
미아 반피.
잡았다.
어, 뒤에.
오!
오!
아!
아! 어, 잠깐만.
아이고, 씨발.
반드시 잡는다.
근데 롤이 회피가 있는지 모르겠네.
있네.
Aerial 드라이브.
잡았다.
더블 킬. 많이 배웠습니다. 파이어! 충분합니다.
뒤로 도는 루드빅 조심해. 이 새끼.
오케이.
계속 앞만 보고 뒤로 돌라 그래. 오, 씨발. <laughs> 오, 씨발.
아이.
아하, 막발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어, 잠깐만.
응.
잡았어.
아, 지뢰, 씨.
지뢰 맞으시구나.
반짝, 씨.
<laughs>
한마음 한뜻으로 평타를
안 돼, 이 새끼야. 내가 이기는 게 없어.
죄송합니다. 충분합니다.
어, 씨발, 이제 있어. 하하, 웨슬리 저 새끼.
반드시 잡는다.
우리 빠졌구나, 이 씹새끼야.
안 눌렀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시바 물었어.
가는 중.
아! 아, 미친. 스트레스. 뭐야, 존나 아까워. 공도 빠지고. 어, 루드.
어, 씨, 하이.
죽겠다.
어.
존나 세네. 이티 이반데 저렇게 빨리 녹아? 밤, 삼 장.
빙했나봐, 쟤.
반드시 잡는다.
아이씨. 밀지 말걸, 미안.
근딜 둘이야.
들어가.
가,
반드시 잡는다.
근데 겹개핀데 아깝네, 저거.
죽겠는데, 다 죽겠는데? 아, 죽었다.
아,
멸망이다, 멸망.
아!
근딜들한테 차곡차곡 죽었네.
음, 넌 못했네. 루드빅이 나갔어.
엉만티.
<laughs>
<laughs>
진짜 엉망티네. <laughs>
모험은 언제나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레그락.
오케이.
Aerial drive!
가볼까?
Trooper, 내가 잡습니다.
나이스.
반드시 잡는다.
상대는 있나? 시바 안 보인다.
얘 없다니까. 회픽이 없어.
누가 뭔지.
론 회픽이 없어.
시바 있다.
어, 근데 론 존나 불쌍하네. 론 아이작궁이랑 에바궁이랑 두 번 걸렸어.
싸움을 걸지 말아.
<laughs>